처음 입사한 게 언제시죠?
이천사 년도에 입사했어요.
이천사 년도. 어떤 어떤 팀들에 좀 있으셨나요?
읍면동에도 있었고 문화예술과가 있기 전에 문화관광과가 있었어요. 자치행정과, 공보실, 부서를 많이 이동하지 않고 공직 생활에 거의 한 십 년을 공보실에 있었기 때문에 거의 반은 거의 공보실.
음. 어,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엄마로 저희끼리는 이렇게 통하고 있습니다.
아, 제가 좀 허술한 사람들 잘 챙기고 <laughs> 네.
<laughs> 엄마가 애들 두고 어디 가신 거예요?
<laughs> 하산을 할 때가 훨씬 지났기 때문에
음, 서터뷰를 하면서 봤더니 팀의 팀워크가 굉장히 좋았어요. 아, 이거는 우리가 했지만 정말 잘했다 하는 이벤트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?
아, 제일 마지막으로 하고 온 건데 티제이비 정책 콘서트를 실장님도 출연하셔서 민선 팔 기 그 삼 년간의 그동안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또 하셨고 시민분들이 또 방청객으로 참여를 하셨어요.
네. 아,
그래서 시민분들과 함께해서 더 좋지 않았나.
음, 음.